인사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거제 오늘과 내일 이끌어가고 계신 분들입니다. 변광용 거제시장님, 서일준 국회의원님, 신금자 거제시 회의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자, 인사하시고요. 경상남도 의회 의원님들 소개하겠습니다. 거제시의회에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도우 부의장님 비롯한 모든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김한중 부위원장 비롯해서 한 분 한 분의 위원님들 화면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노력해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역대 시민상 수상자분들과 명예시민상 수상자분들께서 한자리에 함께 하셨는데요. 먼저 역대 시민상 수상자분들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강연명님을 비롯한 아홉 분의 수상자께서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엔 역대 명예시민상 수상자분들입니다. 앤디 그레이엄님 비롯한 수상자분들께서 귀한 시간에 함께 하셨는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 함께 하셨는데 서로서로 환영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리허설인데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그럼 따뜻한 마음 그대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삼십일 회 거제 시민의 날 기념식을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민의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어서지 않고 음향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기에 대하여 경례.